안녕하세요. 사진작가 주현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상 속 시선이라는 방향성을 가지고 도시 거리 풍경 사진을 촬영하고 있는 주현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도시 풍경을 메인 주제로 삼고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길거리 그리고 밤의 길거리를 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제가 디에스엘알에서 미러리스를 입문을 하면서 그 모든 분들이 소니 미러리스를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선은 중요한 건 이 사용감의 만족도도 있지만 이제 결과물에서 부족한 면이 전혀 없기 때문에 어, 타사 제품은 전혀 고려 대상이 지금 저에게 되지 않습니다. 일반적인 소니의 이미지가, 브랜드 이미지가 이제 도시적인 색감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좀 차가운 색감? 이제 그런 부분이 제가 도시 사진을 촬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제가 추구하는 색감의 방향과 잘 맞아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 도시의 불빛들을 좀 저만의 색감으로 표현하는 작업을 추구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골목길 그리고 길거리의 네온사인을 보면 생각나는 작가가 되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진가의 가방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는 진행을 맡은 이다경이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저만의 스타일과 색감으로 도시와 그리고 길거리 풍경 사진을 담고 있는 주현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작가님.
아, 반갑습니다.
그럼 우리 작가님의 가방을 먼저 한번 보고 싶어요.
아, 가방이요? 네, 그럼 우선은 제가 사용하는 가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아, 좋습니다.
가방을 노매틱에서 발매한 가방이고요.
우와.
그리고 피터 맥키넌과 협업해서 발매한 가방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어, 작가님께서 이 가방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가장 좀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가방을 찾았고요. 그리고 조건은 까만색이었습니다.
음. 어.
<laughs> 제가 까만색을 좀 좋아해서, 그리고 흔하지 않는 가방을 좀 찾아왔는데 검색 검색 끝에 이게 참 마음에 들어서 그냥 뭐 바로 결정했어요.
<laughs> 어. 네. 네, 그럼 작가님 가방 안에 들어있는 우리 장비 소개를 하나하나 부탁드릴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바디는 에이 세븐 알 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조금 디테일이 살아있는 작업을 하고 싶어서 고화소 바디를 찾았고, 원래의 마음은 에이 원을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가격이 조금 <laughs> 부담이 돼서 차선책으로 에이 세븐 알 포를 사용, 선택을 했습니다.
네. 오. 작가님께서 야외에서 촬영을 주로 하시잖아요.
아, 예, 맞습니다.
근데 이 바디를 사용을 하셨을 때 좋았던 점이 있으실까요?
예, 우선은 고화소에서 오는 이제 디테일적인 부분을 많이 잡을 수가 있어서 뭐 조명이 적거나 할 때도 나중에 후보정에서 다 살려낼 수 있을 정도로 디테일이 살아나더라고요. 예, 고화소 바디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오. 그러면 우리 바디와 함께 렌즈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아, 맞습니다. 예.
네, 렌즈들도 하나하나 보여주세요.
아, 우선은 제가 지금 가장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이제 소니에서 이번에 발매된 이사칠공 지엠 투 렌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어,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사실 너무 많은 작가님들께서 지금 이사칠공 지엠투는 극찬을 하시고 계시는데 우리 작가님은 이 렌즈를 선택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어, 우선은 이 줌 렌즈에서는 편안함이 있고 해상력, 그리고 이제 무게에서 오는 장점, 그러니까 특별한 단점이 없는 렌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아무리 좋은 렌즈라도 무게적, 무게나 밸런스적으로 좀 맞지 않으면 좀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다만 이거는 이십사 밀리미터부터 칠십 밀리미터까지 모든 구간에서 정말로 해상력이 완벽하다고 생각합니다. 좀, 예.
어, 특히나 또 야외에서 촬영을 많이 하시니까 무게적인 부분에서의 부담감이 없는 제품이 또 좋잖아요.
아, 맞습니다. 저는 항상 거의 작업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삼각대를 사용하지 않고 스냅을 찍다 보니까 최대한 경량화된 제품을 찾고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무게분적인 부분에서도 전 백 점을 주고 싶습니다.
헉. 와, 진짜 작가님께는 어떻게 보면 효자 렌즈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맞습니다. 이거 구매를 안 했으면 굉장히 후회를 했을 뻔했어요.
<laughs> 그리고 혹시 또 다른 렌즈들이 있을까요?
아, 예. 그리고 제가 그 다음으로 자주 활용하고 있는 칠공이백 지엠 투 렌즈입니다.
우와, 이거 렌즈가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아, 이건 제가 별도로 스킨을 부착을 한 거예요.
아, 그렇구나.
예.
어, 또 이렇게 커스터마이징 하니까 너무 예쁜데요?
네, 저 렌즈를 최대한 저는 막 굴리는 성격이라서, 다만 이제 기스가 나면 또 마음이 아프잖아요.
네. 네.
그래서 모든 렌즈와 바디에는 스킨을 붙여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네, 저는 보통 풍경에서도 많이 쓰는데 인물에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사용을 해보니까.
음.
이것 때문에 또 팔십오 밀리미터 단렌즈를 판매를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맞습니다. 이것도 정말 화질이 단렌즈 못지않은 화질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것도 정말 잘 많이 활용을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제가 항상 또 가지고 다니는 일이사 지엠 렌즈입니다.
어, 이 렌즈는 어떤 렌즈인가요?
그러니까 이거는 초광각 렌즈고, 제가 활용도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저는 도시에서 사진을 찍다 보니까 그러니까 좀 더 많은 것을 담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사실 이거 전에는 일육삼오 지엠 렌즈를 사용을 했었는데요. 이제 십육 밀리미터 이하의 화각이 진짜 뭐 일 년에 한 번쯤 필요한데 그 대안이 없더라고요.
네.
그 자주는 아니지만 꼭 필요할 때 한 번씩은 꼭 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음, 제가 작가님의 에스엔에스를 굉장히 샅샅이 또 <laughs> 네, 한번 보고 왔어요.
아, 아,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네.
어떻게 이렇게 사진들만 봤을 때는 고요한데 그 안에 생동감이 살아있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아, 예, 예. 네네.
나를 보면 네온사인의 생각이 났으면 좋겠다 할 정도로 밤에 찍는 거를 또 잘 좋아하고 잘 찍으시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예.
야경을 찍을 때 나만의 꿀팁이 있다. 네, 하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꿀팁이라 하면은 삼각대를 별로 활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셔터 스피드가 잘 확보가 안 될 때가 있어요.
음.
이제 그러면 이제 손 떨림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손에 좀 힘이 좀 필요하죠.
네. 네.
이거를 잘 버틸 수 있는, 흔들리지 않게 이사칠공 지엠 투를 가장 많이 활용을 하죠, 결론은.
어.
제가 작업을 위해 가져다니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좀 사진을 찍다 보면 제가 야외에서 여러 곳을 이동할 경우가 많은데, 어, 이거는 좀 잘 찍었겠다 싶은 컷들이 있어요.
음. 네.
이제 그거는, 그런 것들은 아무래도 카메라를 리뷰를 하는 것보다 좀 큰 화면, 큰 화면으로 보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이패드 프로를 항상 가지고 다니고 있고, 이제 좀 간단한 보정?
오.
색감을 한번 좀 넣어보고 싶을 때가 있어요.
음.
근데 그렇게 간단한 작업을 하고 좀 빠른 select을 해서 디테일 작업은 별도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패드에 저장된 작업물들이 너무 궁금해요.
아, 예, 예.
네. <laughs> 네, 몇 가지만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러니까 우선은 망원 한강공원에서 찍은 노을이고요. 그래서 이것도 그냥 바로 좀 잘 찍었다고 생각을 해서 바로 리뷰를 좀 했습니다.
네. 우와. 와, 근데 진짜 제가 에스엔에스로 휴대폰으로 볼 때랑 이렇게 큰 화면으로 볼 때랑 진짜 천지 차이예요.
예.
<gasps> 이렇게 물결 하나하나가 살아있는 게 너무 예쁜데요?
아, 이게 아무래도 고화소 바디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좀 크게 볼수록 좀 더 디테일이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와. 어, 작가님 요즘에 인물사진도 찍으시나 봐요.
아, 예.
네.
올해 좀 제 스타일을 담은 인물 사진을 도전을 하고 있고요.
음, 그럼 혹시 작가님의 다른 아이템들도 좀 궁금한데 또 있을까요?
아, 우선은 눈 사진을 찍을 때 가지고 다니는 그 작은 스트로보를 챙겨 다니고요.
우와.
지금 고독스의 브이 팔육공 투라는 제품입니다.
네.
그리고 제가 야경 사진을 자주 찍기 때문에 필터를 맨날 가지고 다니는 게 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에이치엔와이의 블랙미스트 필터입니다.
이 필터는 어떤 느낌으로 사진들이 나오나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뭐 네온사인이나 불빛들을 찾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 광원들을 좀 자연스럽게 빛을 번지게 하는 역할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오.
그래서 야경 찍을 때는 대부분 저 필터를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에스디 메모리 카드를 챙겨 다니고 있습니다.
아, 중요하죠. 어머, 너무 귀엽다.
네. 아, 귀엽나요?
네.
<laughs>
<laughs> 아, 진짜 너무 귀엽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어, 이렇게 컴팩트하게 딱 들고 다니기 너무 좋은데요?
네. 네네.
어, 이렇게 딱 튼튼하게 보관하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네. 그리고 또 다른 제품들은요?
그리고 제가 스냅 사진을 찍다 보니까 픽트, 픽디자인의 손목 스트랩을 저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카메라를 떨어지지 않게 위한 목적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손목에 걸고 그냥 잡으면 돼요. 끝이에요.
어, 어, 근데 두 가지, 이거 하나는 지금 가죽 제품이고, 네.
간단합니다. 아, 아, 동일한 제품인데 색깔만 다른 거고요. 하, 하나는 제가 이건 선물 받은 거라서 그냥 고마운 마음에 항상 가지고 다니고 있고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음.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또 다른 제품들 있을까요?
가장 필수품인 블로워를 저는 두 개를 가지고 다녀요.
음.
우선은 그러니까 우선 요거는 제가 렌즈 교환할 때 사용을 하고요.
어, 왜 두 개를 가지고 다니세요? 네.
이 작은 거는 항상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특히 비 오는 날 제가 촬영을 많이 하기 때문에 렌즈 앞에 물기를 털어낼 때 사용을 합니다.
음.
오늘 우리 사진가의 가방 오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아, 이 전 시즌의 영상들을 모두 다 봤고, 그리고 소니 알파 유니버스의 구독자이기도 하고요.
와. 네.
굉장히 좋아하는 채널입니다. 어, 사실 그래도 아직 좀 신기해요. 제가 이 자리에 있다는 게 신기하기도 하고 영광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희도 초대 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저희가 작가님들께 그 시간을 드려요. 나에 대해서 어필할 수 있는 <laughs> 시간을 십 초 정도 저희가 드리고 있거든요.
아, 예, 예. 예, 예.
굉장히 빨리 말씀을 하셔야 돼요.
아, 십 초요?
<laughs> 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시작!
예, 우선 저만의 색감으로 좀 도시의 화려한 빛을 표현하는 개인 작업은 지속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결과물들은 제 인스타그램에 게시 중에 있으니 방, 방문해 주시면 많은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인스타그램 아이디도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이쪽에 좀 띄워주시면 감사하겠고요.
<laughs>
그리고 어, 그 외에 뭐 클라이언트들이 요청을 해주시면 요, 그 요청사항에 맞게끔 열, 열과 성을 다해서 작업을 하고 있으니 언제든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사진가의 가방 여기에서 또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 싶은데요.
네네.
네, 작가님 저희 같이 함께 시청자분들께 활기차게 <laughs> 네, 마지막 인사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작가님의 앞으로의 이 사진에 대한 방향성에 대해서 너무 궁금해요.
우선은 순간이라는 거를 좀 더 그 사진 속에 표현을 해보고 싶어요. 이게 어떤 사람들한테는 그 소중한 시간, 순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순간들을 저만의 색감으로, 그리고 제가 생각한 감정을 담아서 좀 많은 컷들을 모아보고 싶고, 그게 좀 제가 원하는 만큼 그 컷들이 모이고 완성이 됐을 때 개인 사진집을 좀 발매를 해보고 싶은 욕심은 있습니다.